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시아 나라에 한 번씩 읽어보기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네팔, 대한민국, 동티모르, 라오스, 레바논, 말레이시아, 몰디브, 몽골, 미얀마, 바레인, 방글라데시, 베트남, 부탄, 북한, 브루나이, 사우디아라비아, 스리랑카, 시리아, 싱가포르, 아랍에미리트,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아프가니스탄, 예멘, 오만, 요르단, 우즈베키스탄, 이라크, 이란, 이스라엘, 인도, 인도네시아, 일본, 조지아, 중국, 카자흐스탄, 카타르, 캄보디아, 쿠웨이트, 키르기스스탄, 키프로스, 타이, 타지키스탄. 자, 오늘은 여기까지가 아니구나. 자, 여기 있는 면적이랑 그것도 다 한 번씩 봐야죠. 자, 네팔 수도 카트만두, 인구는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2843 1.49 494명. 자, 그 다음 저희 나라 대한민국 수도 서울 그냥 수도만 말할게요. 동티모르, 딜리, 라오스, 비엔티안, 레바논, 베이루트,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몰디브, 말레, 몽골, 울란바토르, 미얀마, 네피도, 바레인, 마나마, 방글라데시, 다카, 베트남, 하노이, 부탄, 팀부, 북한, 평양. 자, 북한은 우리나라와 한민족이에요. 브루나이, 반다르스 리브가완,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스리랑카, 스리자야, 와르데네푸라, 코테, 시리아, 다마스쿠스, 싱가포르, 싱가포르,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아르메니아, 에레반, 아제르바이잔 바쿠, 아프가니스탄 카불, 예멘 사나, 오만 무스카트, 요르단 암만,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이라크 바그다드, 이란 테헤란, 이스라엘 예루살렘, 인도 뉴델리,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그 다음에 일본, 제가 제일 싫어하는 나라 일본. 일본 말하기 싫지만 말해야 돼요. 일본 도쿄, 조지아, 트빌리시, 중국 베이징, 카자흐스탄 아스타나, 카타르 도하, 캄보디아 프놈펜, 쿠웨이트 쿠웨이트, 키르기스스탄 비슈케크, 키프로스 니코시아, 태국 방콕, 카지키스탄 두샨베, 터키. 거의 다 했어요. 터키 앙카라, 투르크메니스탄 아슈하바트, 파키스탄 이슬라마바드, 필리핀 마닐라. 그 다음에 유럽은 다음 편에서 할게요. 자, 세계 공부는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 만나요. 안녕.